코스 연습 시작합니다. 자, 이분은 인천 검암에서 오신 분입니다. 평소에는 오토바이 경력이 스쿠터 줌머 8년 정도. 그래서 지금 출퇴근으로 이제 줌머를 타고 왔다 갔다 하시는데 약간 배기가 조금 딸리나 봐요. 그래서 출퇴근 거리가 시간상으로 한 40분에서 50분 정도? 그래서 커터 정도를 지금 생각하시는데 오늘 오셔가지고 이제 연습을 신청했습니다. 일단은 이제 아킬라를 한번 타본 다음에 지금 미라쥬를 바꿔 탄 거거든요. 예, 근데 미라쥬로 좀 더 연습을 하고 싶다고 하시니까 미라쥬가 더 힘들잖아요. 어렵고. 예, 그래서 조금 이제 미라쥬를 잘 다룰 줄 알면은 아킬라는 그냥 가지고 논다 생각하면 됩니다. 아, 출발이 안 좋아요. 오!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어요. 처음보다. 예, 오늘 검단에서 오신 분입니다. 평소에는 오토바이 경력이 8년. 일단 저 미라쥬로 힘들게 연습을 한 다음에 오케이. 이따가 아킬라로 바꿔 탈 거예요. 미라쥬를 가지고 놀면은 아킬라는 자동으로 이제 거의 자동이죠. 이분은 인천 검암에서 오신 분입니다. 아까 미라쥬를 좀 많이 탔어요. 탄 다음에 이제 아킬라로 지금 바꿔 탔거든요. 아무래도 미라쥬를 조금 다뤄보니까 아킬라 이거 딱 쉽네요. 딱 느끼잖아요, 바로. 근데 이게 아킬라만 타서는 그걸 못 느낍니다. 오케이.
오케이. 아, 역시 미라쥬로 이제 기본기를 잡아놨으니 아퀼라는 자동. 봐봐요. 미라쥬로 지금 해놨으니까 아퀼라는 쉽잖아. 예, 그냥 자동이야. 아, 가지고 놀아요, 지금. 오케이.